우리 유오디아 찬양단, 우리 교회 세계에 있는 찬양단 중에 가장 나이가 젊으신 분들이시죠? 네, 오늘 특별히 예, 유오디아 찬양단 찬양을 하시기 위해서 오늘 플레이오프 오 차전 야구를 뒤, 뒤로 하시고 예배를 나오신 줄로 믿는데요. 예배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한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담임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유오디아 찬양단, 제가 또 이렇게 말씀을 선포할 때 함께 찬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물론 감사의 마음만 있는 건 아니고요. 마음에 지금 긴장의 마음이 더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우리 새 목사님 앞에서 또한 전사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는 게요, 말 그대로 공자 앞에서 문자를 읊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부족하더라도 이렇게 아름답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얼마나 긴장이 되던지요, 어젯밤에는 꿈속에 계속 설교하는 꿈만 꿨습니다. 첫째는 뭐고요, 둘째는 뭐고요, 셋째는 뭐고요, 이런 설교하는 꿈만 계속 꿨는데요. 또 이렇게 옷을 입더라도요, 제가 어떻게 어필을 할까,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파란 마이를 입었는데 파란색은 이게 믿음을 주는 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설교에, 설교는 부족하지만 파란색을 보면서 아, 믿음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파란 마이를 입었고요. 또 빨간색은 열정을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열정 있는 청년들을 또, 또 어린이부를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 열정 있는 설교가 여러분들에게 선포되기 위해서 빨간 이렇게 타이를 맸습니다. 근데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어린이부 예배 때 너무 열정적으로 예배를 드리다가요, 바지가 찢어지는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바지는 다른 색깔을 입고 왔어요. 그래도 너그럽게 봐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부족하고 정말 보잘것없는 종이지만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의 말씀, 또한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음성이 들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요, 어, 여러분들에게 영양분이 풍부한 쌀밥과 또 같은 그런 말씀이라면요, 저는 가끔 먹는 비빔밥, 보리밥 같은 이런 별미의 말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예, 이제 갓 이십 세를 넘긴 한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찾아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제 저는 제 인생을 찾아서 떠나겠습니다. 제 앞을 막지 마십시오. 당황한 아버지는 순간 너무나 당황한 나머지 마음을 진정시키고 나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 네 인생이란 게 무엇이간데 왜 우리를 떠나려고 하느냐? 그래, 네 인생이 무엇냐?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전 인생을 즐겁게 살고 싶어요. 돈도 많이 벌고 싶고요. 여행도 많이 다니고 싶고요. 또한 제 인생에 기적 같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어요. 그러니 저를 막지 마십시오. 그리고는 현관문 쪽으로 가려고 하자 아버지가 다급히 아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왜 그러세요, 아버지? 제 앞길을 막지 말라니까 왜 저를 막고 그러십니까? 아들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아버지는 신발을 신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누가 널 막는다고 그러냐? 앞장서거라. 함께 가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 자신의 삶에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동영상을 보았던 것처럼요, 동영상에서도 보시면 칠십 세 노인들이요, 기적의 삶을 이루어드립니다라는 신문의 광고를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해서 그 기적의 삶을 체험하기 위해서 신문사에 지원하는 모습을 저희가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내 인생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누구든지 내 인생에 특별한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어제 로또 당첨금이 삼백억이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번 주에 로또를 많이 사러 갔다고 하는데요. 저도 지지난주에요, 담임 목사님이 주유를 하시고 주유소에서 주는 무료 로또를 담임 목사님이 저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기도를 했죠. 하, 이게 만약에 일 등이 당첨되면 하나님 어떡하지요? 예, 일단 담임 목사님이 주신 거니까 반을 제가 담임 목사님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반은 또 우리 교회를, 교회 건축헌금을 위해서 내야지요 하고서 이렇게 나름대로 계획을 짰습니다. 그리고 까마득하게 잊고 있다가요, 삼백억 로또 당첨금이라는 얘기에 오늘 아침에 <laughs> 제가 이렇게 또 검색을 해봤더니 무려 여섯 자리 중에 네 자리가 맞았습니다. 아, <laughs> 그런데요, 주유소에서 나눠주는 로또라서요, 사 등인데 가면은 주유소로 다시 가면 로또 똑같은 거 두 장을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 장은 또 담임 목사님을 드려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인생 가운데 이렇게 특별한 일이 일어나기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면서 살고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오늘 성경에서는요, 이러한 기적 같은 일들이 먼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 일상 가운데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미 주일학교 어린이들도 다 알고 있는 오병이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 무슨 뜻입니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감주리가 남는 기적의 사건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기적의 사건이 오늘 이 자리에서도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적의 사건은 우리의 삶과 동떨어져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들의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먹는 문제였습니다. 머나먼 알리바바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에 등장할 만한 기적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 먹을거리의 축복은 우리의 삶의 축복으로 이어질 것임을 믿길 바랍니다. 여러분과는 동떨어진 다른 세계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기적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 기적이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적의 사건에 대한 해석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세 가지로 요약해서 이 기적에 숨겨진 그 기적의 비밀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 믿음! 그 정도 믿음으로는 안 됩니다. 더 크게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 예, 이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야기가 요한복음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무리가 저녁이 되어서 먹을 때가 되었을 시기입니다. 예수님이 무리들의 배고픔에 시달리는 모습을 보고 측은히 여겨서 이렇게 빌립을 불러 말씀하십니다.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님의 이 물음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떡집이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것일까요? 아니면 야, 나는 아무 책임 없으니까 빌립 네가 알아서 이 사람들을 먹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빌립에게 믿음의 대답을 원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빌립이 믿음의 대답을 하기를 원하시고 그 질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빌립의 대답은 어떠했습니까? 사람들끼리 조금씩 모으더라도요, 이 인원이 다 먹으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합니다. 이런 믿음이 부족한 대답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는 곳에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팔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팔 절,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돌아가셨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곳에 거하던 사람들이 예전에 예수님이 자라나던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은 기적을 일으킬 만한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 이 사람을 믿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자 예수님은 이들의 믿음 없음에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그곳에서는 능력을 많이 행치 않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믿음의 대답을 원하시는 것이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원하시는 대답은 비, 믿음의 대답인데 빌립은 어떠했습니까? 지극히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대답을 합니다. 어찌 보면 빌립의 이 대답은 우리가 바라보기에 지극히 정상적인 대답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러한 때가 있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말을 원하시는데 우리는 불신의 말, 세상적인 대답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도를 한번 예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나아가 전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저는 믿음도 약하고요, 시간도 없어요. 전도하려면 시간도 내야 되는데 시간도 없어요. 라는 이런 빌립과도 같은 대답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헌신된 믿음을 원하시는데 이 핑계 저 핑계로 인간적인 계산으로 생각하고 예수님의 그 물음에 동문서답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 믿음의 대답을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헌신된 믿음을 원하시는데 우리는 계속 엉뚱한 대답만 하고 있습니다. 빌립과도 같은 대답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대답하시길 원합니다. 하지만 이때 안드레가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 이것을 보십시오. 바로 믿음의 마음으로 가지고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인간적인 계산법으로는요, 전혀 이루어질 수 없지만 안드레는 믿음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온 것입니다. 여러분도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기적의 그 기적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 믿음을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비밀은요, 바로 순종하는 행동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순종하는 행동. 순종하는 행동. 예, 예수님께서는요, 오천 명을 먹이기에는 턱도 없이 부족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누어주라고 명하시, 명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요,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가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을 만큼 풍족한 양으로 변화된 것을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나누어 준 것이 아닙니다. 그냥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을 뿐인데 그들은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나누어졌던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라면 이 물고기 두 마리가 고래만도 더 크게 두 마리로 변하고요, 보리떡 다섯 개는요, 아마 바위덩어리봐도, 바위덩어리보다도 더 크게 변해야지, 그걸 눈으로 확인해야지 아마 나눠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믿음의 마음으로 그것들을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나누어주는 행위를 했을 때 비로소 그들이 먹을 만한 음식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이 행위는요, 단순히 나누어주는 나눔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결실을 요구하는 믿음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를 오천 명이 먹도록 물고기 두 마리를 조금씩, 빵 다섯 개를 아주 조금씩 핀셋으로 이렇게 조금씩 나누어서 나누어졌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시, 예수님께서 이루실 거라는 믿음으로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기 물이 있습니다. 물을 제가 아, 이렇게 맛있게 마셔야지 이 물은 제 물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믿음의 행동을 취해야지 여러분들의 기적이 여러분들의 기적이 될 줄로 믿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나누기 시작했을 때에야 비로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꿈꾸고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행위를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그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이 순종하며 행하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순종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마다 꼭 순이라는 단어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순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예, 제가 중국에서 잠깐 살다 와서 그런지 한문을 나름대로 좋아합니다. 예, 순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순에는요, 두 가지 단어가 합쳐져서 적혀 있습니다. 바로 앞부분에는 내천자입니다. 그리고 뒤에는요, 이게 원래 머리두자인데요, 머리두자를 이렇게 약자와 써서 이렇게 쓴 겁니다. 내천자와 머리두자. 무슨 뜻일까요? 바로 순종이라 하면, 순이라 하면 물 흐르는 가운데 우리의 머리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물 흐르는 가운데 맡겨둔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교만한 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마음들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우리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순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본다면요, 우리의 머리, 교만적인 것들, 하나님이 흐르시는 그 물 가운데 우리가 내어 맡길 때, 흐르는 대로 흘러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반대인 불순종은요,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대로 행하는 인간의 교만입니다. 이 교만을 버리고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나의 머리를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냇가에 맡기시면서 흘, 하나님이 흐르시는 그 길로 흘러가는 대로 맡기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산하지 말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교만에 사로잡히지 않고 순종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적의 비밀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닌 이 기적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설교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설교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또한 공통적이고 부인할 수 없는 내용은요, 그 일을 이루신 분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기적의 중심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일을 이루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나눠드린다고 할지언정 오천 명은 고사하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다 먹이지를 못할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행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성경이요, 오천 명을 보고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빌립을 불러서 야 빌립아, 가까운 편의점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고는 예수님이 편의점에 들어가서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셔서 한턱 쏘셨더라, 이렇게 나왔다면 이 말씀이 말씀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하기에 할 수 없는 일이기에 기적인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기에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 기적은요, 오천 명의 사람들이 누렸습니다. 이 기적의 역사 안에 저와 여러분들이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을 먼 자들이 눈을 뜨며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쫓겨나가는 이 기적의 성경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적의 사건을 일으키신 분은 예수시기에, 예수님이시기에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면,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면 분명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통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 가운데 기적과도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기적의 일을 성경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 가운데 있었던 기적의 비밀. 첫 번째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이 아닌 믿음이 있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는 바로 순종하는 행위가 있을 때에만, 순종하는 행위가 있을 때에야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의심하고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닌 믿음으로 순종하는 행위가 있을 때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적의 중심에 살아계신 분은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삶에도 동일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그 기적은 우리의 삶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시작된 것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시간 그 은혜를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 복음성가 은혜로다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이 시간 이 찬양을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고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뜨겁게 기도하길 원합니다.